네, 반갑습니다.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코인 강림입니다. 자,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조정을 받으면서 어제 캔들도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자, 그만큼 또 다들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자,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 당장에 있어서는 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 이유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이니까요, 어, 꼭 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이렇게 날봉상 흐름을 보면요, 일단은 먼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주말부터 이렇게 단기 반등이 이어졌다가 최근 어제 오늘은 이렇게 재차 상승분을 반납하려는 조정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 이백구십오 원 이 안착에 실패하면은 요 구간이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가격이 다시 눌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히 요 이백구십오 원 지지 테스트를 하는 그 과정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렇게 영상에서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중요한 각 구간들과 앞으로의 이 방향성을 어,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어쨌든 그렇다면 앞으로 저희가 이 도지코인 어떻게 좀 흘러갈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일단 좀 네 시간봉 단기 스케일로 보시면은 여전히 이 거래량은 좀 저조하면서 적은 변동성으로 이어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을 꼽으면요, 관세빔으로 좀 많은 거래량이 터진 이후부터 차츰 유의미한 매수세가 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면서 자, 앞으로라도 좀 대형 기관 그런 고래들의 매집세가 좀 받쳐주기 시작한다면은 최소한 여기 삼백이십사 원 요 구간까지는 좀 강력하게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전까지는 지금처럼 여기 이백팔십 원과 이백구십오 원 요 사이에 머물고 있을 때 지금처럼 있죠. 요럴 때가 좀 매수 기준으로 잡아보면은 괜찮다. 요 정도는 정말 저렴한 가격이니까 충분히 좋은 손익비를 노려볼 수 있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주봉상으로 보시면은 제가 한 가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어, 당장은 좀 이백팔십 원 요 구간에 머물러서 지루한 흐름을 좀 보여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쨌든 이 고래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은 물량을 좀 확보하면서 높은 가격에 파는 거를 지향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좀 많이 낮아질 때, 좀 저렴할 때까지 낮아졌을 때 있죠. 요럴 때 좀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적을 때 좀 적은 거래 대금으로 좀 주가를 올리는 거를 좀 전략으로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데 있죠. 요 구간 이렇게 일시적인 고점을 만들면서 개인들의 물량이 쌓일 때 지속된 요 하락으로 좀 가격을 싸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좀 거래 대금 시장에 투입하면서 엄청난 펌핑을 만들어내고 차익 실현을 하는 거죠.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들은 언제 사냐? 요럴 때 사요. 요럴 때. 왠지 아세요? 뭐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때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그때 가격을 낮추면은 물량을 또 토해야 되겠죠. 그때 다시 밑에서 세력들이 또 받아 먹습니다. 이런 셈이에요. 정작 여기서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좀 해나갈 때 그 물량을 받아내고요. 물량 받아낸 물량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가격이 내려가요. 어떻게 돼요? 또 이거 물량 그대로 세력들한테 간다는 거죠. 이게 반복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 과거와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투자자들이. 물론 저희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최대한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비싼 가격에 같이 매도하자고요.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어쨌든 이 이백팔십 원, 이백구십오 원 요 구간, 여기는 좀 단기적으로 지지와 저항으로 좀 작용을 해줄 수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요 구간 중점적으로 대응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영상만 보고 좀 대응하기 어렵다, 뭐 그런 분들도 방법이 있죠. 자, 저 코인강림이 운영하는 정보방 영상보다 빠르게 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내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어, 투자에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저희 홀더분들께서는 최소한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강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